안녕하세요. 당신의 깊은 고민과 내면의 갈등을 담은 글을 주의 깊게 읽었습니다. 이제 당신의 마음을 헤아리며 한 걸음씩 함께 나아가 보겠습니다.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시작되는 하루. 그 시작부터 나는 이미 지쳐갑니다. 거울 속 내 모습은 언제나 부족해 보이고 주변 사람들과 비교하면 더욱 초라해집니다. 성인이 되면서 외모를 가꾸려 노력했고 어느 정도 괜찮아 보이는 수준까지는 왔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예쁘다라는 말과는 거리가 먼 것 같아요.
당신의 아침은 거울과의 싸움으로 시작되는군요. 그 차가운 유리 표면에 비친 모습이 당신의 가치를 정의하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하지만 거울은 우리의 진정한 모습을 비추지 못합니다. 그것은 마치 바다의 한 방울만을 보고 전체 대양을 판단하려는 것과 같습니다. 당신의 아름다움은 피부 표면 아래 깊숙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웃음소리, 따뜻한 손길, 그리고 타인을 향한 배려심 속에 숨어 있습니다. 예쁘다는 말은 단순히 외모만을 평가하는 얕은 칭찬에 불과합니다. 당신은 그보다 훨씬 더 깊고 의미 있는 존재입니다.
인간관계는 또 어떻습니까? 주변을 둘러보면 모두가 쉽게 그리고 원만하게 관계를 맺는 것 같은데 저에겐 그게 왜 이리 어려운 일인지 모르겠어요. 친구를 사귀는 일이 인생에서 가장 힘든 과제처럼 느껴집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늘어날수록 외로움은 깊어만 갑니다.
인간관계의 어려움은 마치 미로를 헤매는 것과 같습니다. 모두가 쉽게 길을 찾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우리 모두는 각자의 미로 속에서 길을 찾고 있습니다. 당신이 느끼는 어려움은 당신만의 것이 아닙니다. 친구를 사귀는 일이 어렵게 느껴지는 것은 당신이 진정성 있는 관계를 원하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깊이 있는 관계는 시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외로움은 고통스럽지만 그것은 또한 우리가 연결을 갈망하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이 갈망이 당신을 새로운 관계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스펙을 쌓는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까지 무엇을 이루었는지, 어떤 능력을 키웠는지 돌아보면 허무함만 가득합니다. 취업 시장에서 제가 가진 것들이 과연 가치가 있을까요? 기업들이 저 같은 사람을 뽑을 리 없다고 확신합니다.
스펙이라는 것은 마치 나무의 나이테와 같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것만으로는 그 나무의 진정한 가치를 알 수 없죠. 당신이 쌓아온 경험들, 극복해온 어려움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배운 교훈들은 숫자나 종이로 표현할 수 없는 귀중한 자산입니다. 기업은 단순히 스펙만을 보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잠재력, 열정, 그리고 성장 가능성을 가진 사람을 찾습니다. 당신의 고유한 경험과 시각은 어떤 기업에게도 귀중한 자산이 될 수 있습니다.
남들과 비교하지 마세요라는 조언을 자주 듣습니다. 하지만 그게 가능할까요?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를 평가하고 그 평가 속에서 살아남으라고 요구합니다. 비교하지 않고 살아간다는 건 현실을 외면하는 것 같아요.
비교의 함정은 깊고 위험합니다. 그것은 마치 끝없는 계단을 오르는 것과 같아서 정상에 도달할 때마다 더 높은 계단이 나타납니다. 하지만 우리의 인생은 남들과의 경주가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과의 여정입니다. 현실을 직시하는 것은 중요하지만 그것이 곧 비교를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당신의 고유한 여정에 집중하세요. 어제의 당신보다 나아진 오늘의 당신을 발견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성장입니다.
이런 생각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지다 보면 결국 제 자신이 쓰레기 같다는 결론에 도달하고 맙니다. 단 하나의 장점도 찾을 수 없는 것 같아요. 이런 제가 과연 이 세상에 어떤 의미 있는 존재가 될 수 있을까요?
당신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 울려 퍼지는 이 자기비하의 목소리는 마치 어두운 동굴 속의 메아리와 같습니다. 그 소리에 귀 기울이다 보면 점점 더 깊은 어둠 속으로 빠져들게 됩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모든 동굴에는 출구가 있습니다. 당신은 단 하나의 장점도 찾을 수 없다고 말하지만 그 말 자체가 당신의 정직함과 자기성찰의 능력을 보여줍니다. 이는 결코 작은 장점이 아닙니다. 당신의 존재 자체가 이 세상에 의미를 더합니다. 당신의 고민, 당신의 성장 과정, 그리고 당신의 이야기는 누군가에게 위로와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매일 밤 잠들기 전 이런 생각들과 싸우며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 또다시 같은 순간들이 반복됩니다. 이 끝없는 자기 혐오의 고리를 어떻게 끊어낼 수 있을까요?
매일 밤 당신이 겪는 이 내적 갈등은 마치 폭풍우 치는 바다 위의 작은 배와 같습니다. 파도가 거칠수록 배는 더욱 흔들리고 때로는 침몰할 것만 같은 두려움에 사로잡힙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모든 폭풍은 언젠가 잦아듭니다. 자기 혐오의 고리를 끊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을 용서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완벽하지 않다는 것이 당신의 잘못이 아님을 인정하세요. 우리 모두는 불완전한 존재이며 그것이 우리를 인간답게 만듭니다. 매일 밤 그날 당신이 해낸 작은 성취들을 떠올려 보세요. 아무리 사소한 것이라도 좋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일어날 때 새로운 하루를 맞이하는 용기에 대해 자신을 칭찬해 주세요. 당신의 여정은 쉽지 않겠지만 그 과정 자체가 당신을 더욱 강하고 지혜롭게 만들 것입니다. 자신을 믿으세요. 당신은 이미 충분히 가치 있고 아름다운 존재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힘들 때마다 이 말을 기억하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당신과 함께 걸어가고 있습니다.